승은이가 사춘기가 이렇게 지나가고 있으면서 별로 이제 말도 없어지고 뭐 말을 시키면 짜증내고요. 그래요. 이 녀석 그 카톡 사진에 보니까 아이디 사진을 보니까 분명히 연예인인 것 같은 여자의 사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금요일날 어딜 가다가 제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저는 이효리랑 아이유밖에 모르니까 <laughs> 이건 누구냐 이제 이랬어요. 그랬더니 아이린 이래요. 그래서 아이린? 제가 그랬더니 레드벨벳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레드벨벳은 제가 많이 들어봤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는 척을 했어요. 아, 레드벨벳 노래를 잘해요. 근데 레드벨벳이 요새 잘 안 나오는 것 같더라. 뭐 이랬더니 그 얘기는 둘째치고 딱 뭐라 그러냐면 엄청 이쁘지 이러는 거예요. <laughs> 엄청 이쁘지. 제가 어떻게 할게요? 그 다음날 아침에 제가 뉴스를 보기 전에 유튜브에서 레드벨벳을 찾아봤어요. 정신이 없더라고요. <laughs> 아니, 노래 부르는 게 우린 주로 심수봉, 아이유 이런 스타일인데 스타일이 안 맞아요. 그래도 애랑 좀 접점을 만들고 싶어서 노래 제목도 무슨 Bad Boy, 뭐 Power Up 이런 노래 제목도 제가 이제 외웠고요. 무지하게 노래도 많더라고요. 또 어제는 요새는 그 레드벨벳이 뭐 별로 뭐 노래하는 게 없더라 딱 이랬더니 11월 달에 신곡이 나온대요. <laughs> 그래서 혹시 레드벨벳에 관해서 아시면 저한테 좀 알려주시고요. 뭐 승은이가 좋아한다는 아이린은 또 찾아보니까 키가 제 키더라고요. 난 그렇게 작은 그 걸그룹의 리더는 처음 본 것 같아요. 저하고 함께. 그런데 나이도 제일 많고 그런데 리더더라고요. 이해가 잘 안 가는 거예요. <laughs> 그 여자의 사진을 자기 카톡 아이디에 올려놓는 게 전 별로 이해가 잘 안 가고요. 그런데 살다 보면 내 입장에서는 저 사람이 왜 그런지 잘 모르겠는데 그 사람 입장에서는 그걸 이해 못하는 게 답답할 때가 있는 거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바울은 성도 사이가 답답했어요. 서로 좀 이해하고 그냥 뭐 그 사람 편에 쓸 수는 없더라도 그럴 수도 있지라고 생각하고 잘 받아들이면 좋겠는데 성도도 그렇다고 엄청나게 많은 것도 아닌데 이게 융화가 잘 안 되는 거예요. 배려하지를 못해서. 그래서 이방인 성도들은 이방인 성도들대로, 유대인 출신의 성도들은 그 유대인 출신 성도들대로 서로 이해를 못해요. 이해를 못하니까 부응도 안 되고 받아들이지 못하니까 교회 분위기가 싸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방인 성도가 새로 오면 유대인 성도가 아는 척을 안 하고 자기들끼리 밥 먹고, 유대인 성도가 하나 늘면 이방인 성도가 뭐 봉사에 잘 안 끼워주고, 이런 분위기가 계속되는데 서로 다른 거예요. 배경이 다르고 관습이 다른 거예요.
이방인은 먹는 걸 잘 먹습니다. 뭐든지 먹고, 아이 꺼릴 거 없이 뭐 다 이것도 다 먹는 거고 저것도 먹는 거고 다 하나님 주신 건데 이러면서 먹어요. 근데 유대인 성도는 오랫동안 몸에 밴 관습이 있거든요. 이건 먹어도 되고 이건 먹으면 안 되고. 그러니까 이게 몸에 딱 배니까 음식을 차려놔도 마치 편식하는 사람처럼 근처에도 안 가려고 그러는 거예요. 저희가 전에 유대인 회당을 예배 처소로 쓸 때 회당에서 그런 얘기 처음 했었거든요. 그 이후엔 아예 뭐 코셔 아니면 안 된다 이런 얘기가 나왔지만 그 전에는 혹시 돼지고기를 먹으면 알려달라고 그러더라고요. 돼지고기 먹으면 그 먹은 날은 테이블보를 싹 걷어서 버린다고 그러더라고요. 원래는 자기네들은 안 먹지만 이게 뭐 서로 이해가 잘 안 되는 거예요. 제 아내는 뭐든지 다 잘 먹거든요. 그리고 이 상 위에 올라온 건 뭐든지 다 먹어야 된다고, 먹어봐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저는 가지를 잘 안 먹습니다. 이게 물컹물컹한 게 들쩍지근하잖아요. 제 취향에 잘 안 맞았어요. 좀 뭐 저희 집사람은 맛있다 맛있다 그러면서 먹어요. 저는 호박 삶아서 무쳐놓은 것도 별로 잘 안 먹거든요. 그러니까 물컹물컹한 게 싫은 거예요. 저는 멸치볶음을 잘 먹습니다. 근데 요즘은 제가 가지도 잘 먹어요. 아, 이것도 맛있네 이러면서 먹고요. 뭐 반찬 만들어 놓고 나가면 제가 찾아서 웬만하면 제가 안 찾아 먹거든요. 이제 찾아서 먹을 만큼 그렇게 먹어요. 근데 그러는데 여러분 29년 걸렸습니다. <laughs> 제가 가지를 찾아서 맛있다 이러고 먹는데 29년이 걸렸어요. 바울이 오늘 음식 먹는 문제를 놓고 로마 교회에 직접 이야기를 해요. 13절에 비판하지 말고 부딪힐 것이나 거칠 것을 형제 앞에 두지 말라고 했는데 이 부딪힐 것과 거칠 것은 장애물 이야기합니다. 장애물이나 걸림돌을 놓지 말라. 그리고 주의하라고 얘기했는데 이 주의하라는 얘기는 결심하라는 얘기예요, 사실은. 원래 얘기대로 하자면. 그러니까 성도들끼리 서로 믿음이 좀 자라야 되는데 누가 좀 저 사람 믿음이 좀 자라려고 그러는데 거기다가 자꾸 장애물이나 이런 거 놔두지 말고 그 걸림돌이 되지 않으려고 굳게 결심해라. 이런 걸 지금 권면하는 거거든요. 여러분 마음에 아주 신경을 바짝 쓰고 결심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에는 속된 것이 없다는 것이 바울의 주장입니다. 여러분 바울은 뭐 잘 아시다시피 골수 유대인 출신이잖아요. 우리가 의미를 부여할 뿐이에요. 그 한동안 어느 교회 목사님이 그 무슨 테이블을 뭘 만들다가 알았는데 절에서 쓰던 <laughs> 테이블을 누가 가지고 와서 그거를 썼다는 거예요. 그런데 뭐 목사님은 아무 얘기 안 하는데 성도들이 절간에 쓰던 걸 썼다는 등 뭐 이러면서 난리가 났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모든 것의 의미는 우리가 부여합니다. 이게 좋은 것이다, 나쁜 것이다.
테이블에 귀신 붙어 있는 거 아니거든요. 테이블에 부처가 붙어 있는 거 아니고요. 무슨 음식에 우상에게 그걸 바치고 거기다 절하고 제사 드렸다고 그게 무슨 음식에 귀신 붙어 다니는 것 아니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바울은 음식 가지고 시비거리를 만들지 말자 이런 얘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거기에 귀신 붙은 것도 아니지만 그거 갖고 자꾸 말거리가 되면 아예 말거리를 만들지 말자. 그냥 나는 괜찮은데 나는 절간에서 먹던 음식이라도 뭐 누가 갖고 왔으면 먹을 수 있겠지만 성도가 막 뭐라 그러면 아이 그거 안 하면 되는 거지 이렇게 얘기하는 거거든요. 나는 뭐 충분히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옆에 사람 보니까 신경 쓰더라. 그러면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18절에 뭐라고 얘기했냐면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는다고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사람들이 뭐라고 하면 어때? 나만 바르면 되지. 그러면서 아주 바른 척을 해요. 하나님만 괜찮다고 하시면 되지 뭐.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저도 그런 축에 좀 속하는데, 근데 여러분 그런 거 아세요? 사람이 칭찬하지 않는 일 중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얼마나 있을까요? 사람도 칭찬을 안 하는데. 여러분 세상 눈치 보고 살 것도 없습니다. 그렇지만 그래도 세상이 뭐라고 하는지 신경 쓰고 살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나야 자유롭지만 내 자유로움이 연약한 지체들에게 영향을 주어서 그 사람이 고개를 갸우뚱거린다면 하나님도 고개를 갸우뚱거리실 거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음식 이야기로 바울이 계속 끌고 가지만 여러분 음식이 그 교회에서 가장 중요한 이슈가 되는 이유는 우리도 교제를 잘하자 친교하자 이렇게 음식을 나누지만 초대교회 때는 일단 먹는 것부터 시작을 합니다. 먹는 것이 그냥 예배였어요. 나눠서 먹고 말씀을 서로 읽고 sharing하고 그리고 만찬으로, 그러니까 먹는 것에서 시작해서 먹는 것으로 끝나는데 그 함께 나누어서 교제하는 것까지 우리가 예배라고 하는데 그런 큰 삶의 의미를 갖고 있는 그런 시간 안에서 남들에게 믿음이 다르고 생각이 다른 사람들에게 나는 잘한다고 하지만 오히려 비방거리가 될 수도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여러 차례 말씀을 드리지만 여러분 사람들이 우리를 지켜봐요. 저게 어떻게 하나 보자라고 눈여겨봅니다. 사실은 정말 눈여겨봐요. 세상 사람들이 그냥 뭐 지나치는 것 같지만 아이고 믿는다는 것들이라고 얘기해요. 사실은. 제가 전에 목회할 때 집사님 한 분이 남편은 안 나오고 혼자 나오셨어요. 남편 전도가 간절한 기도 제목이었죠. 근데 그 전도가 참 어려운 거예요. 이분이 교회에서 봉사도 열심히 하고 남편이 교회 안 나오지만 그래도 예배도 잘 나오고 그래요. 그래도 집에서 또 남편을 잘 섬기고요. 근데 남편이 끝까지 전도가 안 돼요. 왜일까 그러고 유심히 봤더니 그 집사님이 참 사람이 좋은데 믿음의 주관이 없어요.
남편을 위해서 기도도 열심히 하고 교회 봉사도 잘하고 집에 잘 섬기는데 남편이 어디 가자고 하면 일단 다 접어요. 자기가 신나서 다 잘 갑니다. 뭐 저도 뭐 그렇게 잘 섬기라고 얘기하니까. 근데 남편 생각은 뭐냐면 그렇게 네가 믿는 예수는 진짜 아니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가 필요 없을 때는 교회 열심히 가는 건 자기 신경 안, I don't care 신경 안 쓰는 거예요. 열심히 교회 다니라고. 교회 나가는 게 뭐 나쁠 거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남편의 판단은 뭐냐면 내일 일요일 날 교회 가지 말고 나랑 어디 좀 가야 돼? 이러면 부인이 한 번쯤 no라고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기 생각에는. 이게 제가 나중에 들은 얘기입니다. 본인한테. 놀러 가자고 그랬더니 그냥 휙 다 집어치고 교회에서 무슨 봉사한다고 그랬더니 그거 다 집어치고 아무 얘기 없이 그냥 이러고 가자고 그러니까 가니까 남편 입장에서는 나중에 저더러 그러더라고요. 그렇게 예수를 믿는 게 호락호락하면 목숨이 달려있는 거라고 예수 믿는 게 그러던데 그거 가짜죠 이러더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 평가는 냉정해요. 예수님이 죽은 우리를 살리시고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를 죄의 저주에서 푸셨다면 목숨을 걸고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남편 생각은. 그렇다면 뭐 내가 놀러 가자 그러는 거 순종해서 부인이 잘 따라와주고 하는 건 좋지만 자기가 보기에는 그건 별로 예수를 믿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충격받았어요. 사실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남편은 속으로 웃고 있었던 거예요. 사람들은 우리가 하나님을 신실할 때 우리를 어려워하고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두려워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부담스러워하고 하나님께 신실할 때 사람들이 그래요. 사람들은 우리가 먼저 하나님께 충성할 때 궁금해합니다. 왜 저럴까? 그렇게 하고 궁금해해요. 근데 교회는 다닌다고 하는데 자기 할 거 다 하고 남는 시간에 예수를 믿는 것 같으면 별거 아니라는 거죠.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열심히 나가서 봉사한다 그러고 무슨 뭐 가서 교회 가서 이것저것 해야 될 일이 있다 그러고 일요일 날 자기는 집에서 테레비 보고 있는데 부인 가는 거 밥상 차려놓고 가니까 오케이 뭐 갔다 와라 이러고 자기는 신경 안 썼는데 저희가 어딜 가야 된다고 얘기하니까 그냥 신바람이 나서 다 싸들고선 따들어 나서는 거 보니까. 근데 사실은 저도 그렇게 가르쳤거든요. 남편 감동하게 하려면 주일날 교회를 못 와서 남편을 감동시켜야 돼 이랬었는데 그 남편 만나고 나서 제가 조금 마음에 미안했어요. 아니더라는 거예요. 정말 예수를 믿는다면 그 양반이 목숨을 버리고선 자기를 사랑해줬다고 그러던데 그러면 사랑의 증거로 나도 그래야 되는 거 아니냐. 남편이 세상 없어도 그 남편은 그렇게까지 얘기하더라고요. 이혼을 불사하고라도 교회를 가면 자기가 따라가겠다는 거예요. 내가 교회 가지 말라는데 나는 이혼을 해도 교회를 가야 됩니다라고 하면 그러면 자기가 따라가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자기가 보니까 가짜라는 거예요. 자기가 보니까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 믿는 거 별거 아니더라.
여러분, 교회 내에서 성도들끼리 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서로 칭찬하는 믿음이 되어야 되는데 보니까 아, 저렇게 믿는 건 아니다 라고 사실은 판단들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방인 성도들은 다 먹어도 좋다고 생각했지만 유대인 성도는 태어나면서부터 해왔던 일들이 있으니까 가리는 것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서로 겉으로는 안 그러더라도 속으로는 비판하는 거예요. 자기들끼리 모이면 말하는 거예요. 아이고, 그게 뭐냐, 뭐 어떻다고 고기는 안 된다 고개를 절레절레 흔드냐, 도대체 예수님이 말씀하신 자유는 어디 간 거냐, 이러는 거예요. 근데 한편 유대인 성도들은요, 야, 아무리 믿음이 그 자유라지만 산것들도 아니고 뭐 음식을 아무 음식이나 먹냐? 아니, 예수님도 유대인이신데 예수님도 어려서는 돼지고기 안 드셨을 텐데 안 그러냐? 예수님이 우상성전에서 나온 고기를 드셨겠냐? 믿음에도 채통이 있지? 뭐 이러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그러니까 서로 상대를 생각하려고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내 믿음의 증명이 되어서 다른 이들에게까지 내 믿음이 전염되는 일이 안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20절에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이루시는 것을 음식 때문에 망치는 일이 없도록 하라고 권합니다. 바울이 우리에게 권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구원의 자리로 그 사람을 초청하셨는데 내가 먹느냐 마느냐 하는 문제로 그들에게 걸림돌이 되지 말라는 겁니다. 모든 것이 다 깨끗하다고 했어요. 하지만 어떤 것을 먹음으로써 남을 넘어지게 하면 그러한 사람에게 이것이 해롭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은 바르게 믿고 다른 이들에게 영향을 끼쳐야 됩니다. 자유 안에서 섬기는 것과 절제하면서 섬기는 것을 조화를 이루지 못하면 아예 방종으로 가거나 아예 바리새인으로 가거나 그럴 수밖에 없어요. 나야 뭐 이 정도 해도 되지만 난 이렇게 해도 돼요. 그렇지만 어린 사람들도 있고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도 있는데 그래도 내가 이러면 안 되지. 이게 공동체 의식이에요. 공동체 안에서 바른 믿음이라는 거예요. 바울이 지금 하고 싶은 얘기예요. 오늘 우리가 조금 이따가 이제 그 방준영 형제와 최연쌈의 가정에 하나님께서 귀한 선물로 주신 우리 우주에게 유아 세례를 베풉니다. 지난주에 세례문답하면서 권해드린 말씀이 아기 때부터 설명하면서 이야기해주면서 본을 보이라는 것이었어요. 여러분, 아무리 어린아이도 설명하면 다 알아듣습니다. 제 아내는 뭐 매주일 민혁이 이야기를 했어요. 그게 2살도 안 됐을 텐데 설명하면 다 알아듣는다는 거예요. 애가 막 우는 것 같지만 6개월, 7개월, 8개월, 1살도 안 된 애기한테도 설명을 하면 아기가 다 알아듣는다는 거예요. 엄마 자꾸 울면 엄마는 요거 끝나면 오실 거니까 기다려. 이렇게 얘기하면 기다리더라는 거예요. 아기들에게 한 약속은 꼭 지켜야 되는 거거든요. 애들한테. 금요일날 청년성경 공부 끝나고서 민혁이가 하도 모범되게 앉아있길래 볼에다 뽀뽀를 했더니 딱 손 내밀고 캔디 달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캔디를 계속 주머니에 넣고 다니려고 그래요.
뭐 주일날 준다고 그랬죠. 그래서 오늘 오자마자 캔디를 줬어요. 2개 준다고 약속해서 아까 이제 설교 끝나고 줬는데, 애들과의 약속 잘 지켜야 된다 우리가 이렇게 배우고 가르칩니다. 근데 하나님과의 약속은 우리가 우습게 생각을 해요. 그게 옆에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이 가는지 생각을 안 해요. 아이들에게도 그렇습니다. 어려서부터 어떤 모양으로, 민혁이도 그렇고 뭐 하성이도 그렇고 오늘 세례를 받는 우주도 그렇고 하랑이나 서정이에게도 그렇지만, 여러분 어른들이 믿음의 본을 보이지 않으면서 아이들이 나중에 신앙생활을 잘할 거라는 기대를 하지 마십시오. 오늘 내 옆에 있는 사람에게 내가 믿음의 본을 제대로 보이지 않으면서 우리 교회가 신실한 공동체가 될 거라는 기대를 하지 마세요. 가볍게 생각해요. 정말 가볍게 생각합니다. 안 해도 된다는 거예요. 나는 거리낄 것이 없다고 자신 있게 말하지 마시고 나 말고 다른 사람에게 거리낄 것이 있구나라고 배려하고 절제하는 신앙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나는 이 정도 신앙생활은 얼마든지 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전에 다른 이들에게는, 다른 이들이 볼 때는 어떨까? 다른 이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내 삶을 조금씩 희생하면서 사시길 바랍니다. 조금씩. 제가 이 말이 나왔으니까 잠깐 말씀을 드리자면, 토요일 날 저녁에 바쁘시더라도 교회 나와서 세팅하는 걸 좀 도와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혼자 하니까 1시간 10분이 걸리는데 세 가지 이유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부탁을 드립니다. 첫째는 창피해요. 제가 두 주는 혼자 나와서 이제 세팅을 다 했는데 테이블 치우고, 어제는 승은이가 왔었어요. 승은이가 저한테 물어봐요. 다른 사람들은 왜 안 와? 이게 집사님들이 해야 되는 일이거든요. 제가 나와서 하면 안 됩니다, 사실은. 왜냐하면 없을 때가 있는 거예요, 제가. 반드시 없는 날이 있어요. 제가 토요일 날 저녁에 예를 들자면 IT 갔다가 일주일 스케줄이면 토요일 날 밤에 와갖고 세팅 안 하면 주일 날 해야 되거든요. 이게 잡이 목사 잡이 아닌 거예요, 이게. 근데 제가 이제 혼자 나와서 해요. 첫 번째는 창피해서, 두 번째는 힘들어요. 이것 때문에 두세 시간을 여기다 쓰고 나서 들어가면 맥이 끊깁니다, 사실은. 세 번째로는 여러분들을 배려해서 제가 이 일을 이제 그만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 저는 목회를 앞으로 제가 할 수 있는 한 여러분들이 쫓아내기 전까지는 90까지는 그냥 목회를 하려고 해요. 90살까지는. 해볼까 그러는데 뭐 그렇게 되겠어요. 그런데 담임 목사는 은퇴를 해도 여러분은 은퇴가 없습니다, 신앙에. 그러면 다른 목사님이 또 오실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작아도 이 공동체가 계속해서 잘 간다면 저는 우리 교회가 아름답게 잘 갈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이제는 집사님들이 남아서 다, 목사는 제가 청년들한테도 말씀드리고 청년들이 이제 저보다 먼저 나와서 친교하다가 성경 공부하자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유는 뭐냐 하면 제가 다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제가 하면 제일 잘해요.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제가 하면 두 손을 댈 게 없어요. 두 번 손 댈 게 없어요. 그래야 돼요. 그런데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제가 한동안 주보를 만드는 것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자꾸 맡기려고 그랬었거든요. 그게 안 되니까 지금은 제가 계속해요. 근데 제가 저 프로그램을 안 쓰고 그냥 누구나 쓸 수 있는 프로그램을 바꿔야 된다는 생각을 계속 15년 동안 하는 거예요. 계속. 저는 굉장히 잘합니다. 이건 전문가니까 제가. 이걸로 20년을 밥 벌어먹고 살았던 사람인데 이거 만드는 걸로. 그러니까 제가 굉장히 제일 잘해요. 그런데 제가 한동안 잠깐 정인식 목사님 계실 때 제가 딱 손 놨거든요. 그분은 워드로 하니까 누구라도. 근데 그렇게 가야 되는 거예요. 그게. 왜냐하면 집사의 직분을 받은 것이 호칭으로 받은 것이 아니고, 집사는 왜 집사가 됩니까? 제가 이제 방준홍 형제도 곧 집사 임직을 시켜야 되는 거 아닌가 싶은데 일 시켜 먹으려고 집사하는 거거든요, 이게. 그럼 교회 일하라고 집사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냥 아무것도 아니면, 아니, 집사는 일하기 위해서 집사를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아니란 말이에요. 배려한다는 건 제가 그런 말씀 드리잖아요. 왜 제가 PPT로 성경 구절을 안 보여드리는가? 성경을 들고 다니는 훈련 때문이라고 말씀을 분명히 드렸어요. PPT로 안 보여드리잖아요. 성경이 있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런 식의 훈련들을 위해서 제가 앞으로는 한두 주 정도 더 나와서 토요일날 세팅을 하겠지만 그 다음 주부터는 주일날 그냥 맨바닥에서 하더라도 제 학원 그냥 대형으로 예배를 드리더라도 안 하려고 해요. 왜? 제가 하면 더 잘할 수 있지만 여러분들에게 나쁜 거예요, 그게. 우리 교회는 주일날 나와서 한 2시간, 수요일날 저녁에 1시간 이외에는 모이는 시간이 없습니다. 이렇게 시간을 들이지 않고 신앙생활을 하는 공동체는 없어요. 그건 옳은 게 아니에요. 정말로 좋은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옆에 사람들이랑 배려하는 것, 함께 섞이는 일은 굉장히 중요해요. 이런 일들에 우리가 좀 신경을 쓰면서 남들이 보기에도 정말 열심이다. 그래서 모이는 시간 얼마 안 되지만 이런 이야기를 듣는 공동체가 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며칠 전에 유튜브를 보다가 아주 오래전에 있던 한국 KBS에 혹시 남자의 자격이라는 프로그램 아세요? 남자의 자격? 도무지 모르세요? 남자의 자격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었던 거? 여러분들은 진짜 존경합니다. 머리. 진짜 존경합니다. 어떻게 남자의 자격을 모르지? 어쨌든 그 프로그램에 남자가 죽기 전에 해야 될 101가지 미션 중에서 30 몇 번째가 하모니라는 미션이었어요. 그게 합창단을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2달 동안 합창단을 만들어서 그걸 이제 전국 대회에 나가는 거예요. 거기에 이제 지휘자로 음악 감독으로 유명한 박칼린 씨가 와서 지휘를 했어요. 이제 지휘자 오디언 심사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오디언 심사 오디션을 보면서 이제 심사를 하는데 자신이 이제 합창단 단원들을 뽑는 거 아니에요. 20몇 명을 뽑아야 되는데 80명이 넘게 이제 왔어요. 근데 그 기준을 설명을 하는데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노래는 조금 못해도 성격이 좋아야 된다. 그러면서 자기 성격을 버리고 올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하다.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기 성격을 버리고 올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하다. 자기 성격을 그대로 갖고 들어와서 노래는 잘하는데 다른 사람들을 침해하면 안 된다. 그러면서 노래를 너무 잘하는 사람을 안 뽑더라고요. 몇 사람 이제 노래를 잘하는 사람을 뽑는데 그 중에서 굉장히 노래를 잘하는 남자를 하나 뽑았는데 이유가 뭐냐면, 그래서 이제 다른 단원들이 얘기를 해요. 저 사람 뽑아놓으면 우리 목소리는 다 죽겠는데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이분이 뭐라 그러냐면 저 사람은 자기 목소리를 죽일 줄 알 거라는 거예요. 튀지 않고. 32명이 합창을 하는데 누가 지금 누구 목소리다 이게 안 들려야 된다는 거예요. 뒤엔 다 불러야 되니까. 제가 옛날에 그 평신도로 섬길 때 있던 교회 성가대가 주일 성가대 60명이 섰는데 딱 알아요. 어이, 저건 누구 목소리네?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섞여야 된다는 거예요. 섞여서 같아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하나가 한 덩어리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남자의 자격이 그 미션 제목이 하모니였거든요. 하모니. 교회가 축제인 이유는 하모니에 있습니다. 하모니는 조화, 화음 이런 내용인데 여럿이 모여서 아름다운 하나를 만들어가는 거예요. 그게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만들어가는 거거든요. 우리가 다 다른 사람, 다 다른 성격, 다 다른 능력, 다 다른 모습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모였지만 모여서 아름다운 교회를 이루는 교회가 성도가 서로 배려하는 교회라는 거예요. 나를 보고 있는 성도가 있어요. 성도들은 서로 말하지 않지만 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향을 받고 있어요. 남의 영향을 받는 거예요. 아이, 저 양반도 그런데 뭐, 아이, 나까지 나서서 뭐, 이거 이렇게 되는 거예요. 참고 절제하고 희생하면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일에 여러분 서로 서로 격려하면서 쓰임 받으시길 바랍니다. 교회뿐이 아니고요. 직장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나가서 계시는 직장이나 다른 공동체에서도 정말 내 모습 때문에 그 공동체가, 그 가정이 정말 살만한 가정이 되어야 됩니다. 오늘 성경 본문을 여러분 한번 시간을 내서 찬찬히 한번 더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이 본문 속에 담긴 사랑의 권면으로 교회와 여러분 가정과 여러분이 지금 만나서 삶을 함께 나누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선하심이 증거되기를 원합니다.
내 주변 모든 이들에게 내가 걸림돌이 되지 않는지, 내가 누구에게 내가 이렇게 신앙생활하면 하나님이 영광 받으실까? 이걸 좀 생각을 하면서 조심조심 살면서 정말 우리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가 선하게 모든 사람들에게 증거되기를 소망합니다.